ix3 BMW. 예전에 탔던 그 차량이 아니라 파란색 차량이라서 더 마음에 듭니다. 이 친구 갖다가는 오늘 밤에 장거리 챌린지를 하러 갈 건데 과연 어느 정도까지 갈 수 있을지. 지금 밖에 영하 6도예요. 얼마나 추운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밤에 출발할 때는 아마 영하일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 네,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오늘 장거리 챌린지는 i4M50. 네, 오, 번쩍번쩍. 서공주 챌린지로 갔다 올 거고요. 네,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오늘은 iXxDrive50의 장거리 챌린지를 가는 날입니다. 1회 충전 주행거리를 환경부가 447km를 받았고요. 복합은 3.6km를 받았습니다. 보닛을 열어봐야지, 후드를 열어야 알 수 있을 텐데 여기 써져 있으려나? 여긴 없어요. 일단 이건 제가 환경부 인증 받은 거를 확인을 해가지고 영상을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고급스럽지 않습니까? 아, 진짜 너무 좋아. 바닥에 막 이렇게 깔려있는 이런 것들 고급 SUV라고 하는 느낌이 막 팍팍 옵니다. 이 친구 지금 100%로 완료가 됐을 테니까 제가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i4는 과연 겨울 때 어떻게 받았을까? 겨울에는 도심은 282, 고속도는 382, 복합이 327, 복합이 327밖에 안 되는군요. 자, 100%로 충전을 다 했고요. 사실 얘는 서공주보다 훨씬 더 멀리 갈 것 같기는 한데 겨울도 얘는 왠지 400km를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가지고 조금 고민 중입니다. 자, 서공주 IC 톨게이트에 왔고요. 지금 여기는 세종시입니다. 세종시. 중간 점검. 이제 전 다시 돌아갈 건데 여기까지 오는데 와, 킬로와트 시당 6.1km의 전비. 자, 중간에 이렇게 서공주 챌린지 잠깐 와서 썸네일 촬영 하나만 하고 그리고 갑니다. 와, 오늘 무슨 안개가 엄청나게 심해가지고.
iX3로 장거리 챌린지를 해서 결과값만 빠르게 알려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105km를 갈 수 있다고 도착을 했고요. 그리고 22%가 남았다고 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배터리 상태.
배터리가 26% 충전되어 있습니다.
아, 26%구나.
현재 조건에서 잔여 주행 가능 거리는 105km 남았습니다.
아, 미안해. 26%의 105km가 잔여 거리로 남았고요. 근데 여기까지 오는데 무려 288.9km, 그러니까 394.9km. 와, 엄청나죠? 평균 속도도 나오고, 평균 속도는 84.2km, 그리고 회생제동으로 회생된 배터리는 1.8kWh, kWh당 5.3km의 연비, 전비를 보여주고 있고요. 2023년 1월 8일 오늘이죠? 네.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했어요. 사실 라이브를 같이 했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결과값만 딱 알려드리고 표로 만들고, 혹시라도 라이브를 보지 않으신 분들은 죄송하지만 오늘 라이브는 제가 너무 <laughs> 욕을 해서 비공개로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요, 그냥 이렇게 봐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달렸던 영상 컨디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컴포트로 달렸고요. 100km의 속도로 맞춰놓고 달렸기 때문에 문제 없을 거고, 21도에서 22도에 맞춰놓고 바닥으로만 나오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한 칸, 그리고 열선도 너무 더워가지고 열선 하나 켰다가 껐어요. 아예 스티어링 휠 열선도 켰다가 껐고요. 또 헤드라이트 다 켜놓고 충전시켜놓고 다 시켜놓고 굉장히 잘 다녔는데도 진짜 BMW는 도대체 뭔 짓을 하길래 이 영하 3도에서 잠깐 영하 6도였던 것 같기도 한데 이건 잘못 제가 약간 기억 보정인 것 같아요. 영하 3도까지 이렇게 다녔다는 것을 정리하면서 오늘 장거리 챌린지 BMW iX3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 모두 BMW의 주입니다. 왜냐하면 내일은 ix3 반납하고 i4 eDrive 40을 갖고 오거든요. 그래서 i4 eDrive 40의 또 장거리 챌린지 과연 몇 킬로미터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 차량의 공인된 환경부 인증은 288.1km였는데 어떻게 400km 가까이 나오지? BMW는 하여튼 조금 이해가 안 가요. 라이브에서 다 같이 보셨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같이 이렇게 보면서 확인했다는 부분, 증인분들이 분명히 계십니다. 그래서 뻥치지 않았으니까 이번 주 다음 주 다 BMW의 장거리 챌린지 결과값으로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자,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280.1km를 왔습니다. 지금 배터리는 25% 남아있고요. 그리고 103km, 방금은 또 102km 갈 수 있다더니 <laughs> 영하 1도에서 영하 3도 사이를 왔다 갔다 했던 동계 챌린지는 결과론적으로 383.1km를 기록했습니다. 383.1. 383.1이면 굉장히 잘한 건데? 획득한 배터리의 양은 3.4kWh의 배터리를 획득해왔고요. 3시간 23분 동안 달렸고 전비는 kWh시당 4.9km의 전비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i4M50 장거리 챌린지를 해봤고요. 라이브 챌린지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소통을 하면서 라이브를 느껴보았습니다. 밖에 나가서 한번 인사드리면서 다시 전 라이브 챌린지를 할 건데요.
19인치 그리고 윈터 타이어를 끼고 있고요. 레이저 라이트도 중간중간 날려가면서 탔어요. 승차감 굉장히 좋았고요. 매우 편한 주행감과 매우 빠른 발진 가속력도 보여주고 있고요. 정말 좋은 차량이에요. 정말 쓰기가 너무 좋고 이렇게 한겨울에 히터 틀고 돌아다녀도 380km는 나온다는 거 확인을 했으니까 꽤 괜찮은 차량인 건 확실하죠. 내일 모레 또 iX xDrive 50, 사실 저는 그 친구가 굉장히 좀 기대가 되는데 iX xDrive 50의 겨울철 장거리 챌린지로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구독, 좋아요 안 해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그리고 여유가 좀 있으신 분들은 장거리 챌린지에 필요한 구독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총 285.4km를 왔는데 232km를 갈 수 있다고 하니까 517.4km를 갈 수 있는 것으로 나왔고, 무려 배터리는 42%나 남아서 도착을 했습니다. 연비, 전비는 킬로와트시당 4.7km, 3시간 35분 정도 동안 움직였어요. 차는 진짜 정말 편했고 ADAS 좋았고 <laughs> 승차감 좋았고 너무너무 편하게 왔습니다. 와, 진짜 진짜 좋아. 차는 진짜 좋아. 너무너무 잘 만든 차는 맞아요, 확실히. 와, ambient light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뒤쪽도 보면 ambient light가 이렇게 쫙. <laughs> 그리고 한국 타이어 아마 제가 알고 있기로 윈터 타이어를 교체를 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윈터 타이어 맞네. 아이세프트 에보3 X 27540. 그러니까 근데 몇 인치였지? 27540R 22인치. 한국 타이어에서도 이제 윈터 타이어가 22인치가 나옵니다. 대단하네요. 한국 타이어도 이제 21인치, 22인치가 나와버리니까 <laughs> 대단하네요. 정말 잘 만든 차는 확실해요. 아무튼 이렇게 iX xDrive 550의 장거리 챌린지 리뷰를 마쳐보았고요. 달려봤는데 정말 재미있었습니다. 그리고 진짜 멀리 가네요. 이렇게 추운 날씨 때 히터 틀어놓고 돌아다녔는데도 불구하고 517km를 갈 수 있다고 하니까 뭐 이건 답이 없습니다. 대단합니다. 배터리 양이 깡패라는 거는 뭐 이미 익히 알고 있었지만 진짜 이거 CATL 배터리 들어간 EQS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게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iX xDrive 50은 아무튼 굉장히 좋은 기록으로 당분간 겨울 1등 차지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재밌는 장거리 챌린지 영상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 BMW 친구들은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와, 정말 멀리 가네요. 물론 오늘 날씨가 좀 따뜻하긴 했습니다. 지금 뭐 4.5도라고 되어 있지만 저 밖에 아까 돌아다닐 때는 8도까지도 올라가고 막 이랬었거든요. 그래도 어쨌든 표기상으로는 제일 최저로 내려간 온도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현재 기준 온도는 4.5도로 해놓으면 될 것 같고요. 전비가 무려 6.2km, 현재 제가 알고 있는 모든 전비 중에 가장 높은 전비를 보여줬습니다. 얘가 아마 제가 알고 있기로는 ID4나 볼트보다도 더 높은 걸로 알고 있어요. 볼트가 더 높나? 일단 한번 확인해 볼게요. 4시간 37분 동안 논스톱으로 달렸고요. 그리고 293.6km를 다녔습니다. 11.4kWh의 배터리를 회수했고요. 그런데 지금 208km를 갈 수 있다잖아요. 그러면 400, 500, 1.6km. 와, 500km를 유일하게 넘는 그런 전기차네요. 물론 영하는 아니었습니다만 그래서 재미로 그냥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배터리는 무려 아직도 40%나 남았습니다. 제가 지금 4시간 반, 4시간 37분, 4시간 38분을 지금 논스톱으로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는데, 와, 얘는 정말 BMW 후륜 애들이요. iX3도 마찬가지로 그냥 돼지잖아요. 굉장히 효율이 좋습니다. 진짜 되게 좋아요. 제가 그리고 타고 있는 i4M50보다도 휠도 똑같지. 그 휠 크기는 똑같은데 얘는 또 윈터 타이어란 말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상당한 효율을 보여주는 진짜 놀라운 친구가 아니지 않을까. 놀라운 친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여기 근데 단차가 이렇게 보이냐? <laughs> 아무튼 야, 진짜 대단하네. 괜찮았습니다. 정말 멀리 가는 친구였고 아무래도 후륜이고 그리고 340마력의 마력을 갖고 있는 친구지만 효율적으로도 굉장히 좋았고, 그리고 에코프로로 굳이 놔두지도 않았습니다. 컴포트로 놔뒀는데도 이 정도로 갈 수 있는 거 보면은 상당한 효율을 보여주는 차량이 확실하니까, 네, 이렇게 BMW 4종 차량들에 대한 모든 장거리 챌린지 영상을 마쳐보았습니다. 공교롭게 한 대 빼고 전부 다 ID8이 들어가 있는 친구들이었어요. 사실 이 차량으로 지금 계속 한 2주째 계속 타고 돌아다니니까 이 불편한 UX도 익숙해지네요. 그리고 굉장히 편하고, 그리고 다른 것보다 승차감이 상당히 좋아서 참 타고 다니기가 좋은 차량인 거는 확실해요. 근데 이제 다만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쨌거나 ADAS가 테슬라만큼 막 편하거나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ADAS를 보여주지는 못했고요. 그리고 약간 i4 시리즈들은 좀 작죠, 차들이. 여러 가지로 어쨌든 좋은 차량은 맞지만 저 같으면은 eDrive 40보다는 i4M50 쪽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개인적으로 4대의 차량들을 전부 다 이렇게 싹 둘러봤는데 BMW 차량들 중에 저는 어쨌든 가장 좋았던 거는 iX xDrive50, 가장 비싼 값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솔직히 장거리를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는 i4 M50이나 i4 eDrive 40이나 비슷했고, 저는 오히려 얘네 둘보다 iX3가 오히려 운전 만족도라든지 주행 질감은 조금 더 좋아서 iX3가 생각보다 만족도가 상당히 높아서 조금 현타가 왔었던 기억이 있네요. 아무튼 이렇게 BMW 차량들의 장거리 챌린지도 전부 끝났으니까 DB 정리하고 그래픽 작업해가지고 커뮤니티에다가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차량 연속으로 대여해주신 BMW 코리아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